경복궁을 태운 밤, 금지된 발걸음 한 사람. 경복궁을 불태운 그 밤, 불길보다 먼저 사라진 사람들이 있었다. 기록은 화재라고만 적었지만 현장에 있던 병사들은 불이 나기 몇 분 전 들리지 않는 발자국 소리를 증언했다. 그 발자국은 불이 번진 건물과 정확히 같은 방향으로 향해 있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다. 불을 처음 본 목격자로 기록된 사람의 이름이 사료마다 전부 다르다는 점이다. 마치 누군가 첫 장면을 새로 써넣은 것처럼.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당시 궁궐 지도에서 불이 시작된 지점 근처에 작은 방 하나가 통째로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. 이 방은 원래 궁중 문서가 모인 서고 바로 옆에 있었다. 불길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 작은 방부터 삼켰다. 문서가 남아있지 않다면 누구의 명령인지 무엇을 숨겼는지 알 수 없다. 이상한 단서들은 단순한 화재가 아니었음을 말하고 있다. 불은 우연히 타지 않는다. 누군가는 그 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. 이 사건의 진짜 결말과 사라진 첫 목격자의 정체는 롱폼 영상에서 이어진다. 이 사건의 결말과 모든 단서는 롱폼에서 이어집니다. 꼭 시청하세요. 실화 기반 미스터리 인물백과 매일 공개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분석, 해석, 추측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알고리즘은 참여 한 줄을 좋아합니다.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에피소드를 만듭니다.